오늘 이 아침도 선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10월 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25편 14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봄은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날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과 은혜를 덧입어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들의 눈을 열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심령 가운데 새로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결단하며 헌신하며 나가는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오늘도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들을 우리의 입술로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가는 우리들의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들, 그 구원의 역사들을 잊지 아니하며 기억하며 그 은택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은혜를 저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8장 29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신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의 크신 은혜와 위로하심이 평강이 함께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기드온의 마지막 삶의 순간들, 또한 기드온의 구원의 역사가 마무리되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지 아니하였음을 그들의 죄악으로 지적하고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고 이제 그가 자기 고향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공적인 사역에서 물러나고 그가 그의 삶을 마무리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2절에 그가 나이가 많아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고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죽음과 함께 그 땅 가운데 임한 배교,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이방의 신들, 그 땅의 바알 신들, 특별히 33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 브릿을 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브릿이라는 단어는 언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망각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바알을 섬기는, 바알과 언약을 맺은 것을 의미하는 바알 브릿이라는 신을, 이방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기드온이 죽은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였던 영적인 타락과 영적인 몰락의 순간들을 오늘 본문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영적인 타락과 영적인 몰락은 단지 기드온이라는 영적인 지도자의 공백으로 인하여서 초래된 사건만은 아닙니다. 기드온이 살아있을 동안에도 또한 기드온의 삶을 통하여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뜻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로부터 멀어져 가며 세속적인 모습들이 그들 삶 가운데 스며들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기드온의 사적인 삶이 어떠하였는지를 볼 수 있는 여러 힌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의 가정생활은 어떠하였는지를 보여주는 단서들을 우리는 본문 속에서 찾아볼 수 있게 됩니다. 먼저 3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기드온에게는 아내가 많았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 있었다는 것을 기록을 합니다. 또한 31절에는 세겜에 그의 첩이 있었고 또한 그녀에게 아들이 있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70명의 아내가 있고 또 그에게 첩이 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기드온의 삶이 평범한 삶을 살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어제 함께 본 22절 말씀에서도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과 그의 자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려 주기를 요청하는 말씀 가운데 기드온은 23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고백하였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실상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비록 그가 왕으로 세워지기를 거부하였지만 기드온의 실생활을 돌아볼 때, 그의 삶을 돌아볼 때 그는 어느 군주와도 다르지 않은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었던 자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70명의 아내를 가지고 있는 것, 또한 첩을 두었다는 것, 그것은 그만큼 그가 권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한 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근거입니다. 또한 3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세겜에 있었던 그의 첩을 통하여서 얻게 된 아들 이름이 아비멜렉으로 우리들에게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비멜렉. 구약 성경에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러 등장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기드온의 아들입니다. 아비멜렉. 멜렉이라는 히브리 단어는 왕을 뜻합니다. 그리고 아비라는 단어는 나의 아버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를 함께 붙여서 사용할 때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왕이신 나의 아버지여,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은 기드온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공식적으로 어떠한 왕의 보좌를 얻어서 왕으로 치리하고 다스리지는 아니하였지만, 그러나 그는 실질적으로는 왕의 역할을, 왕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기드온의 아들의 이름이 다른 이름이 아닌 아비멜렉, 왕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나의 아버지는 왕이십니다. 라는 이름을 가지게 된 아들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기드온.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왕이라고 고백한 기드온이었지만 정작 그의 실상을, 그의 삶을 들여다보았을 때 그는 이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가지 아니하였다라고 우리는 추론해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 그 모든 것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믿음과 신앙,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그들의 삶은 지금 누구에게 빼앗겨 버렸습니까? 또한 기드온과 그 귀한 역사를 함께 이뤄낸 300명의 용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하여서 귀히 사용받았던 300명의 용사들, 그들 또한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잊혀져 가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 300명의 용사들이 각자 자신들의 삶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들을 이어갔다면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타락한 현장에 도달하지 아니하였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들을 기억하는 세대들이 새롭게 일어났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소망하는 또한 기대하는 새로운 세대들이 분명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300명의 용사들은 사라져버렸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이러한 구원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잊혀져 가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그들 삶 가운데서 상실되어 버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귀한 것으로, 소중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한 출애굽 사건을 경험하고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가르치고 또한 그 구원의 역사들을 다음 세대에게 전수하기를 원하셨던 우리 주님의 마음, 그 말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서 실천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이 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역사 속에서 40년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져가는 사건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사건으로 잊혀져 버려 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옛 영광 위에 오늘을 살아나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시대를 초월하여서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 거하는 동안에 요셉의 큰 업적을 기억하는 바로 왕이 살아있을 때 그들은 바로의 은혜를 덧입어서 그 땅 가운데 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바뀌고 세대가 바뀌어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가 일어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로 전락되는 비극적인 삶의 전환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잊어버릴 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역사들을 망각하고 이 땅 가운데 살아나갈 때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구원주로 섬기지 못하고 이 세상의 것들, 헛된 것들과 언약을 맺으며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를 멈추고 이 세상의 명예와 영광, 이 세상의 물질들을 얻기 위하여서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달려나갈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다시금 여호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들을 기억하는 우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감당하였던 기드온의 삶, 그의 삶은 하나님을 만나기 이전과 또한 하나님을 만난 이후 그의 삶이 변한 것을, 모든 것이 바뀌게 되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힘없고 연약한 자라고 고백하였던 기드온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감당한 이후 그는 왕과 같은 자로서 왕과 같은 권력과 왕과 같은 풍요함을 가지고 그 땅 가운데 거하였습니다. 비록 그에게 풍요함이 주어졌지만 그것은 그와 자기 자신, 자기 가정, 그리고 온 민족을 영적인 타락으로 빠뜨리는 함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세상의 풍요로움, 특별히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우리들에게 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분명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삶의 모습들이 진정 우리들로 하여금 주님을 향하게 하는 유익한 것들인지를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그 풍요로움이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게 하며 또한 그 풍요로움이 우리 영적인 삶의 올무가 될 수 있음을 다시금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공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때 더욱더 겸손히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억하는 백성들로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경험하는 승리, 특별히 오늘의 승리가 내일의 승리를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영적 경계심을 늦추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승리를 경험하였던 그 순간순간에 더욱더 겸손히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사탄의 영적 공격은 우리들이 큰 승리의 역사가 일어난 후에 사탄은 기회를 잡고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하여서 공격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에 선포하는 것처럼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이 권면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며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들을 기억하며 오직 주님만을 왕으로 섬기고 오직 주님만을 소망하며 주님만을 신뢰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다음 세대에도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기억하는 세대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앞으로 9장에서 함께 보게 될 기드온 가문에 일어나게 될 비참한 사건들을 예고하고 있는 폭풍 전야와도 같은 말씀입니다. 이런 비극적인 사건들이 우리 가정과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삶 가운데는 답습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유업으로 남기고 은혜를, 사랑을 믿음으로 남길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세워지는 은혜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우리가 예측하거나 예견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모든 영광과 존귀 주님께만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구원의 역사들을 기억하며 붙들며 또한 우리들의 다음 세대에게까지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가정들로서, 믿음의 공동체들로서, 또 우리 자녀들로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의 영광, 지난날의 은혜들만 붙들고 살아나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새롭게 행하실 역사들을 기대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열방을 향하여서 함께 중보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영적으로 회개하며 영적 각성의 은혜를 얻는 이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두고온 조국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고 북한의 무력 도발을 막아주시며 또한 한반도의 핵 위협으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주님의 통치하심으로 한반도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외교, 안보, 사회 모든 분야 가운데 큰 혼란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 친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들의 죄악을 회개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백성들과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 땅에서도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파송된 선교사님들 가운데 오늘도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10월 7일 조지아로 떠나는 조헌학 선교사님 가정 가운데 그들의 발걸음을 축복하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특별히 돌아오는 토요일 연말 당회로 모이게 됩니다. 모든 지도자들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제단이 주님의 마음에 합한 제단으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연말 당회로 모일 때 우리 모든 장로님들과 목회팀에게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예배, 우리 개인 삶의 예배, 그 모든 제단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갈망과 열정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소그룹 사역 가운데 큰 은혜를 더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영적인 펠로십과 또한 믿음과 말씀의 동역자들을 얻을 수 있는 소그룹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이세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나라의 비전과 꿈을 허락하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로 세워지게 하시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말씀으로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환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 환우들, 또한 슬픔 가운데 있는 가정, 주님 위로하시고 구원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을 맞이하며 찬양을 드리네. 우리 주위에 여기 모였네. 하늘에 생명 넘쳐 내 맘을 채우네. 우리 주위에 여기 모였네. 우리 맘 주께 열어 감출 것은 없네. 주 유일한 소망 홀로 거룩하고 존귀하신 주의 불 내려주소서. 소리쳐 소리쳐 찬양하네. 주 이름 선포해. 우리 주 위해 여기 모였네. 주 말씀 능력 있고 죽은 자 살리네. 우리 주 위해 여기 모였네. 우리 맘 주께 열어, 우리 맘 주께 열어 감출 것은 없네. 주 유일한 소망 홀로 거룩하고 존귀하신 주의 불 내려주소서. 우리 맘 주께 열어 감출 것은 없네. 주 유일한 소망 홀로 거룩하고 존귀하신 주의 불 내려주소서. 주의 불 시간 위에 내려주소서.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맞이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맞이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모든 영혼 깨어 주님을 찬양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맞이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주여 오소서. 주님을 환영합니다. 우리 맘 열어 감출 것은 없네. 우리의 소망 주님을 환영해. 우리 맘 열어 감출 것은 없네. 이 시간, 이 시간, 이곳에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맞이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맞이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모든 영혼 깨어 주님을 찬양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주님을 찬양해, 주님을 맞이해, 전능한 사랑에 주 여기 오소서. 할렐루야.